오늘도 말씀으로 승리하시는 복된 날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월 이십오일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시편 사십칠 편입니다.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제사십칠 편 고라 자손의 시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
너희 만민들아, 손바닥을 치고 즐거운 소리로 하나님께 외칠지어다. 지존하신 여호와는 두려우시고 온 땅의 큰 왕이 되심이로다. 여호와께서 만민을 우리에게, 나라들을 우리 발 아래에 복종하게 하시며 우리를 위하여 기업을 택하시나니 곧 사랑하신 야곱의 영화로다. 하나님께서 즐거운 함성 중에 올라가시며 여호와께서 나팔소리 중에 올라가시도다. 찬송하라, 하나님을 찬송하라. 찬송하라, 우리 왕을 찬송하라. 하나님은 온 땅의 왕이심이라. 지혜의 시로 찬송할지어다. 하나님이 뭇백성을 다스리시며 하나님이 그의 거룩한 보좌에 앉으셨도다. 뭇나라의 고관들이 모이며 아브라함의 하나님의 백성이 되도다. 세상의 모든 방패는 하나님의 것이며 그는 높임을 받으시리로다.
말씀의 제목은 우리가 찬양해야 할 이유입니다. 시편 사십칠 편은 만민을 향해 우리 하나님께 즐거운 소리로 찬양할 것을 명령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하나님은 두려우신 분이시며 온 땅의 큰 왕이 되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통해 우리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묵상하게 됩니다. 크고 위대하시며 온 땅의 큰 왕이신 우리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자녀라는 것이 얼마나 영광스러운 것인지 깨닫게 됩니다. 말씀을 통해 우리를 주님의 자녀로 부르신 주님께 감사드리며 찬양받으시기에 합당하신 주님만 온전히 경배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첫째, 온 땅의 큰 왕이 되신 하나님께 즐거운 소리로 찬양하기 원합니다. 시인은 이 세상 모든 사람들에게 손바닥을 치고 즐거운 소리로 하나님께 찬양하라고 명령합니다. 주님을 기뻐하며 찬양할 수 있는 사람들은 주님께 구원받은 주님의 자녀들 뿐입니다. 우리가 주님을 찬양해야 할 이유는 주님이 두려우시며 온 땅의 큰 왕이 되시기 때문입니다. 말씀을 통해 우리 하나님이 얼마나 위대하신 분이신지 깨닫게 됩니다. 우리 하나님은 결코 교회 안에만 갇혀 계신 분이 아니십니다. 또 주님은 믿는 성도들에게만 역사하시는 분도 결코 아니십니다. 주님은 온 세계 모든 사람들을 다스리시는 큰 왕이 되십니다. 온 땅을 다스리시는 주님의 손에서 빠져나갈 수 있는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우리 주님의 선하신 인도를 날마다 경험하며 우리 주님께 기쁨의 함성과 즐거운 소리로 날마다 주님을 찬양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둘째, 하나님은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며 영원한 기업을 상속해 주십니다. 하나님은 주님의 자녀들에게 이 세상을 이기고 다스릴 수 있도록 승리를 주시는 분이십니다. 전쟁은 하나님께 속했기 때문에 이 세상이 아무리 강력할지라도 주님의 자녀들을 결코 이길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 모든 것을 자녀들의 발 아래에 복종하게 하셨습니다. 우리는 주님이 우리에게 맡겨주신 모든 것을 지혜로운 청지기처럼 예수님의 마음으로 다스릴 수 있어야 합니다. 또 하나님은 주님의 자녀들을 위해 영원한 기업을 상속해 주십니다. 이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은 온 땅에 영원하신 주인이십니다. 하나님은 주님의 것을 자녀들에게 상속해 주시는 선하신 아버지이십니다. 그것을 통해 우리의 삶이 부요해지고 영화롭게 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며 우리를 얼마나 아껴주시는지 말씀을 통해 깨닫게 됩니다. 이 세상의 것으로 기뻐하거나 슬퍼하기보다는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놀라운 것들을 기억하며 날마다 감사와 찬양을 주님께 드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마지막 셋째, 하나님은 모든 나라를 다스리시는 영원한 왕이십니다. 시인은 하나님을 찬송하며 찬송하라고 반복하고 또 반복합니다. 시인이 주님을 찬양하라고 반복하는 이유는 우리 주님이 모든 나라를 다스리시는 영원한 왕이시며 찬양받기 합당하신 선하신 아버지이시기 때문입니다. 주님은 거룩한 하늘 보좌에 앉으셔서 모든 백성들을 다스리시는 우리의 왕이십니다. 모든 나라의 고관들과 권력자들이 모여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이 세상 모든 군사력이 주님께 속하게 됩니다. 이 세상 모든 만물들이 주님을 높이게 되며 우리 주님은 온 세상 만물로부터 높임을 받으십니다. 날마다 우리 주님을 찬양하며 주님께 합당한 영광을 돌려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주신 삶의 자리에서 찬양받기 합당하신 주님을 예배하는 복된 예배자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우리가 주님을 찬양해야 할 이유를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은 온 땅의 큰 왕이 되시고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며 영원한 기업을 상속해 주시는 선하신 우리 아버지이십니다. 모든 나라를 다스리시는 영원하신 우리 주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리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도 주님을 예배하는 복된 예배자의 삶으로 삶의 자리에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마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찬양받으시기 합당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온 땅의 큰 왕이 되시는 우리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고 영원한 기업을 상속해 주시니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온 땅의 큰 왕이 되시는 주님께 지혜의 시로 찬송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감사하며 찬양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삶의 자리에서 주님께 더욱 감사하며 주님을 더욱 사랑하며 예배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안에서 선한 일을 이루시는 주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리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주님과 함께 말씀으로 승리하시는 복된 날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